여러분, 저는 이십 대를 바쳐온 꿈을 포기했었습니다. 저는 한때 몸무게가 백이십 킬로그램까지 나가봤고요. 제대로 된 연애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통장에 모아둔 돈이 하나도 없었고 제대로 된 사회생활을 해본 적이 없었습니다. 저는 대학교도 안 나왔고 그리고 못생겼고 고집불통이고 이기적이고 항상 화가 가득하고 인내심도 없는 그냥 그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보면 여러분들은 제가 패배자로 보이시나요? 이번엔 똑같이 한번 말을 바꿔보겠습니다. 여러분, 저는 꿈은 포기했지만 후회 없는 도전을 해왔습니다. 저는 몸무게로 인해 생긴 디스크로 건강을 더 소중히 생각하게 됐고 비록 적은 연애 경험이지만 그로 인해 더욱 성숙해졌습니다. 저는 가난하기 때문에 부자가 되고 싶은 야망이 생겼고 저는 프리랜서로 일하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매우 소중하고 값집니다. 저는 배운 게 없기 때문에 더 겸손한 마음으로 배울 수 있고 저는 저만의 매력이 있고 아집이 있으며 추진력이 있고 항상 에너지가 넘쳐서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기운을 주고 싶은 저는 최재영입니다. 이처럼 관점을 조금만 다르게 본다면 부정적인 일도 별거 아닌 일처럼 보입니다. 너무 뻔하다고요? 맞습니다. 하지만 변화는 뻔한 것부터 하나씩 천천히 바꾸는 것이니까요. 우리는 왜 다이어트에 실패할까요? 우리는 왜 자격증 시험 또는 어떤 시간을 투자해야 하는 일을 도전하기 꺼려하는 걸까요? 바쁜 일상생활을 버텨내기도 벅차서일까요? 아니면 단지 귀찮아서일까요? 여기서 저는 우연히 한 가지 방법을 발견했습니다. 남들과 똑같은 하루 여덟 시간을 일하며 자격증도 취득하고 운동도 하고 독서까지 할 수 있는 말 그대로 갓생을 사는 방법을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한 달을 기준으로 딱 한 가지의 규칙만 실천해 보는 겁니다. 그것도 딱 십 분만요. 예를 들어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다이어트를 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식단 조절, 둘째는 운동하기. 여기서 두 가지를 전부 하려고 한다면 우린 또다시 포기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그렇다면 식단 조절을 선택하기로 마음먹었다고 한번 가정해 볼까요? 그럼 하루에 한 끼만 식단 조절을 하는 겁니다. 그것도 딱 한 달 동안만요. 그럼 반대로 운동을 하기로 마음먹었다면 집에서 할 수 있는 운동 딱 한 가지만 십 분 동안 진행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제가 목표를 이루기 위해 자주 쓰는 방법, 즉 습관화를 만드는 작업을 진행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한 가지의 목표를 정했으면 습관이 될 때까지 딱 그것만 지키는 겁니다. 하루에 한 개, 십 분이 너무 적어서 두 개, 세 개 늘린다면 지속력은 두 배, 세 배로 떨어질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혼자 하시기에 벅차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한 달이라는 기준을 가지고 습관화를 만드는 작업을 매주마다 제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저와 같이 습관화 프로젝트에 같이 참여하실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